살까 말까 할 때는 자취 로망 파사삭템.
사지 마라.
안녕하십니까.
바른슴생입니다.
24살들의 바른 생활정보, 스마트한 생활정보를 알려주는 콘텐츠인데요.
오늘 그래서 준비한 게 뭐예요, 정확히?
오늘 할 게 뭐냐면 20대가 되면 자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일단 자취 시작할 때 로망을 실현하려면 소비를 해야 되잖아요.
로마. 그쵸.
그래서 자취할 때 샀다가 후회 각이다 하는 물품들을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스엠살들한테 사연을 받아봤습니다.
첫 번째 이제 아이템 주시죠.
주시죠. 와!
오!
집콕하다 확진자가 돼버린 요즘 홈트를 다짐하고 요가매트와 폼롤러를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좁은 방구석 홈트는 무슨, 발 뻗을 공간도 없습니다. 빨래 널면 걸어다닐 공간도 별로 없어요. 발과 손을 같이 뻗는 건 상상도 못할 자세. 폼롤러도 굴릴 자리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주 공감 가는 사연이에요, 저는.
아, 그래요? 저는 이거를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정 홈트는 그냥 맨몸으로.
아, 맨몸, 그러니까 맨몸을 하기 위해서 바닥이 너무 딱딱하니까 팔굽혀 펴기를 하는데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laughs> 예. 아, 그 자세가 잘못돼요.
아, <laughs> 솔직히 원룸, 웬만한 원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참 공감하실 거예요.
네.
근데 이미 이걸 샀잖아요.
네.
이 샀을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샀을 때
목침으로 사용하는 거 어떨까요? 어떠세요?
근데 괜찮아. 근데 이렇게 보통 마사지도 많이 하니까.
오. 베개로도 사용하시면서도 이제 거북목 교정까지 하실 수 있는. <laughs> 일단 좁은 원룸에서 이 홈트를 하겠다는 것 자체가 어렵다. 그래서 원룸에서 자취하신다면 이거는 비추다.
어렵죠. 많이 어렵죠. 왜 저?
홈트는 작심삼일. 호!
오.
받았다. 미니 가습기입니다.
원룸이 너무 건조한 것 같아서 미니 가습기를 구입했습니다. 가습기 아주 가까이에 가야 가습 효과가 있더라고요. 5평을 촉촉하게 만들기엔 가습기가 너무 미니했습니다. 트는 의미가 없어요. 효과라면 마음의 위안 정도? 그래서 몇 달 쓰고 나니 고장도 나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가습기라서 청소도 해주려고 했는데 귀찮아서 그냥 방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 가습기는 비추합니다.
주인 되시는 분이 잠깐 방문해 주셨는데 하신 거예요.
예.
절대 청소를 안 하는 거죠.
<laughs> 절대 좀. 그래서 물에서 냄새가 좀 나. <laughs> 이게 효과가 너무 적다 보니까, 그리고 요새 무드등이랑 같이 돼 있는 기능이 있어요.
아, 맞아요. 차라리 그런 걸 사시는 게.
그러면 그냥 무드등이에요. 어릴 때 우리 할머니가 전주에서 방식이 있어요.
예. 어떤 거요?
건조할 때는 그 옷걸이에 젖은 수건 이렇게 <laughs> 걸어서 말려두면.
언제적 수법이에요, 그거?
아, 우리 할머니 무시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비추.
그치. 대체품 옷걸이와 젖은 수건.
엑소야 뭐야?
대체품 무드등.
이거 제가 찾아봤는데 13,000원이에요.
13,000원.
13,000원.
직접 사신 거죠, 이거?
자, 이게 콘치즈 할 때 그 콘치즈 올려서 따뜻하게 먹는 이게 돌판이에요.
그쵸?
저는 콘치즈를 좋아합니다. 자취요리 갬성템으로 직접 발품 팔아 구입했습니다. 꽤 가격이 나가지만 망설이지 않고 샀죠. 네, 집에서도 제가 애정하는 콘치즈를 제대로 먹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거의 첫날 쓰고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쓰기 번거롭고 세척도 힘들어서 그렇게 비싼 돌판은 일회용이 되었습니다.
뜨거워. 뜨거워요.
일회용 돌판입니다, 여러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안 사죠, 돌판을.
네. 돌판은 저 처음 봤어요. 살면서 식당 밖에서 본 게 처음이에요, 지금.
솔직히 돌판은 제가 좀 특이하다고 인정을 해요. 근데 돌판 아니고 뚝배기 이런 거 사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
아니면 뭐 예쁜 그릇.
갬성 요리를 위해서.
예. 떡갈비를 거기 위에 올리면은 우리 집에서 먹는 게 아니라 약간 담양, 송정 이런 데 가서 먹는 느낌이 든다고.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 막 대나무 냄새가 나는 거지.
죽통방의 냄새가 솔솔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
지금 나만 이해 못하고 있는 거야.
갬성 요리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요리템을 여러 개 사게 되면 이렇게 일회용품으로 전락할 수 있는 거죠.
그쵸.
실패해서 우리가 교훈을 찾아야 되니까 주방용품을 살 때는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진짜.
이게 일회용품인지 아닌지. 우와! 걸레 밀대입니다.
자취 처음 시작했을 때 걸레 밀대를 샀어요. 빨아서 계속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친환경적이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 빨고 말리기가 점점 귀찮아지고 환경을 생각해 물도 아끼자는 마음으로 물걸레 청소를 생략하기 시작했죠. 심지어 대충 빨아놓은 걸레에선 썩은 내가 폴폴 나더라고요. 이 걸레 밀대는 자취템으로 비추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이게 청소포, 걸레포는 다 쓰면 또 새로 사야 되고 하니까 이거 사놓으면 그냥 빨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 자취 시작하게 되면 다이소 한 바퀴 싹 돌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사기 쉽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사연처럼 잘 안 쓰게 돼요.
예, 그냥 이게 방치되는 거죠, 그때부터.
평소에 또 바닥 청소할 때 뭘로 하세요?
저는 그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만 하세요?
돌돌이 하고 물티슈로.
원룸 바닥이 면적이 그렇게 넓지 않아요.
맞아요. 세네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끝나니까 그냥 굳이?
굳이? 맞아요.
네.
굳이라는 생각이 드는 템.
방 청소는 분수에 맞게. 이건 던지면 안 돼. 이거 던지면. 자, 이거 뭔가요? 그래서
이거는 그 SNS 광고 보시면 많이 나오는 가성비 빔 프로젝터. 이번에는 제 사연입니다.
자취 갬성 끝판왕하면 빔 프로젝터 아니겠습니까? 인터넷에서 5만원도 안 하는 제품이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 나도 집에서 빔으로 영화 보는 갬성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죠. 아니 근데 웬걸? 넷플릭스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연결하려면 7만원짜리 구글 크롬캐스터를 사야 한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빔도 7만원 안 하는데. 이거 비추템 맞죠?
어쩌다가 이런 걸 사셨어요.
아니, 처음에 자취 시작을 하고 빔 프로젝트를 처음에 알아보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쵸, 진짜 비싸요.
SNS를 하다 보니까 저렴이 빔 프로젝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사고 너무 막 들뜬 마음에 HDMI 이 연결잭을 사서 연결을 딱 했어요.
네. 예. 아, 잭도 샀어요? 따로.
폰으로 미러링을 하려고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아,
미러링이. 넷플릭스나 유튜브 이런 OTT 서비스들이 저작권 때문에 이게 미러링이 안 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뭐 20대면 그렇게 막 넉넉하지 않잖아요, 생활비가. 그래서 좀 저렴한 거에 내 로망을 실현해 줄 수 있겠구나 해서 샀는데 싼 건 이유가 있다.
이거 하나면은 영화 한 5편을 영화관에서 볼 수 있어요.
어? 그 얘기 안 했어.
뭐요?
빔 프로젝트 없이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방법이 있어요.
뭐요?
그 방법은 저희 알고보면 채널에 <laughs> 입국할 때 모르면 억울한 꿀팁에 소개되어 있고 거기에 플러스 어떤 영화를 보면 좋은지까지 소개되어 있으니 이 영상 꼭 한번 봐주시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비추템 5가지 모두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 <laughs>
그게 뭐냐면 돈입니다. 돈이 있으면 다 해결돼요.
항상 사기 전에 자기가 좀 의지가 있는 사람인가 이런 걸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청소할 의지.
일단 물건부터 사게 되면 안 쓰게 되는 경우가 많다. 그 중에서도 유독 잘 안 쓰게 되는 물건 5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